자, 오늘 12월 18일 금요일 시장 마감했습니다. 오늘은 최근에 상승이 나왔던 많은 종목들에서 외국인 단타의 매도가 나오면서 힘없이 음봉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지금 급하게 오른 증시가 이번 주 내내 상승세가 약해지고 외국인의 수급 부재로 인해서 고점에 물리기 좋은 시장이었습니다. 나스닥은 지금 최고치를 또다시 갈아엎고서 미국 증시가 그전 고점을 뚫어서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는 상황인데, 이렇게 분위기가 좋은 상승장에 신고가가 매일매일 쏟아지긴 하지만 시장의 모든 투자자가 재미를 볼 순 없습니다. 저에게 상승장이란 신고가를 뚫어주고 괜찮은 종목들이 매일 번갈아 가면서 나오기 때문에 오버나이트나 스윙도 병행할 수 있는 기회가 풍부한 시장이라 생각할 뿐, 단순 시장만 믿고 아무 종목이나 그냥 잡아서 투자를 하게 된다면 무조건 수익을 내기가 까다로울 수가 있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서 시장이 계속 오를 거라 생각한다면 차라리 레버리지로 접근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이런 상승장에 약한 사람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나라 시장이 이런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전의 패턴에 적응이 되어서 상승장에 약할 수도 있습니다. 횡보장이나 하락장에서 강한 사람도 있으며, 저 같은 경우에 제 매매 방법은 모든 시장에 강합니다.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시장 억지로 따라가려 할 필요 없이 기회가 오는 것에서만 충실하게 원칙만 지켜야 됩니다. 지금 잘 버텨주다가 외국인의 순매수가 한방 들어오게 된다면 증시가 또다시 이런 양봉이 나오면서 끝없이 상승이 나오겠지만, 상승하는 시장 믿고서 아무렇지 않게 여러 가지 종목들을 쇼핑하다가 고점에서 물릴 수가 있습니다. 시장은 좋지만 보유자의 영역이 되었으며 오르는 종목들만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부동산, 비트코인, 그리고 주식 모든 자산 가치가 오르고 갈 곳 없는 돈이 소문에 몰리다 보니까 끝까지 오르는데, 지금 증시를 끌어올릴 수 있는 삼성전자와 몇 개 대형주 말고는 그냥 아무거나 샀다가 그대로 물려버릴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시장에서 소외가 된 종목들이 많은데 아직 안 올랐다고 거래량도 안 나오는 그런 소외주를 잘못 매매하다가 크게 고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보유자들은 마음이 편하겠지만 지금 주식을 새로 매수를 하시려는 분들은 차라리 증시가 계속 오른다는 조건 하에 레버리지를 매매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시장이 앞으로 더 오를 것 같다 싶으면 시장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필요한 종목인 삼성전자나 코스닥 대형 바이오 반도체 위주로만 패턴이 계속 반복되지 그냥 아무 종목이나 오르는 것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저도 요즘에 주위에서 주식을 시작할까라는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말리고 싶고 보유자의 영역이며 욕심이 가득한 시장이라서 내가 지금 고점에 들어가봤자 먹을 자리는 예전처럼 풍부하지 않고 불리한 자리에 들어가서 리스크만 더 크게 부담해야 되기 때문에 말 그대로 high risk low return입니다. 리스크는 큰데 얻는 건 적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은 좋은 습관을 위해서라도 피하는 게 맞으며 상승장은 그냥 매일 새로운 종목이 적극적으로 나온다는 것만 생각하고 즐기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상승장이기 때문에 매일매일 새로운 종목이 번갈아 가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어제와 오늘 수급이 좀 강하게 들어오는 종목들 위주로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뭐 기관의 수급이 들어온다고 무조건 오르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제 한국전력처럼 정말 많이 들어온다면 그게 그날 시장 주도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요즘에 수급주를 공략하고 있습니다. 기관의 수급을 무조건 믿는 건 아니지만 단기간의 분위기를 끌어올릴 수가 있어서 오늘 시장에서는 시초가에서 밀리지 않는 한국전력과 그리고 오늘 시장 주도했던 수급 상위 종목들 위주로 공략을 했습니다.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10% 플러스 15%, 뭐 평소에 이렇게 움직이기 힘들었던 종목이 단기간에 시세가 크게 나왔습니다. 뭐 여기서 더 오를 생각을 할 수야 있겠지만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high risk low return을 싫어합니다. High risk high return을 뭐 좋아하는 것도 아니지만 차라리 매매할 거면 high risk high return을 매매하지 리스크는 큰데 돌아오는 건 적은 상황의 매매는 잘 하지 않습니다. 이것도 단기간에 시세가 나와주었기 때문에 그냥 시장에서 이런 식의 종목들이 계속 번갈아 가면서 나온다 생각하면은 매일매일 새로운 종목들을 뽑아서 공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소프트캠프 이것도 신고가 돌파하는 그림이 나와서 당연히 공략을 했으며 며칠 전부터 계속 지켜보던 종목입니다. 뭐 이것도 아시겠지만 고점 뚫어주는 구간이 좀 수월했습니다. 자리가 너무 좋아서 끝까지 버티고 싶었지만 그냥 단타로만 대응을 했습니다. 뭐 보시다시피 신고가 뚫어서 마감을 했는데 어째 되었든 간에 지금부터 중요한 자리는 당연히 그전 고점입니다. 4,500원까지 거리가 꽤나 있는 편이고, 그리고 5,000원까지 거리가 멀지 않아서 그냥 장 시작하고 나서 눌림이 나왔을 때 주가가 쉽게 빠지지 않는다면 또 눈치 보다가 5,000원 금방 돌파해서 이런 변동성이 쉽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시장에서 고점과 가까운 종목이 있다면 며칠 동안 우려먹거나 또 며칠 지켜보다가 확실하게 시세가 나올 때만 공략을 해도 그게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최근에 올라왔던 것들 분류를 해놓고 그냥 반응이 나올 때만 공략을 한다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주들은 그 반응이라는 게 거래량이 좀 적극적으로 나와야 됩니다. 이런 삼성중공업이나 LG전자나 이렇게 평소와 다른 거래량이 나올 때는 먹을 자리를 충분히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급 보시면 LG전자에서 매도, 삼성중공업 시작하자마자 매도, 그리고 L&F 최근에 외국인들이 신나게 들어왔던 거 신나게 매도하고선 도망갔습니다. 보시다시피 HMM도 어제 외국인 순매수 200만 주 잡혔는데 오늘 400만 주나 나갔습니다. 단기간에 외국인 수급 들어오는 종목은 단기간에 나가야 된다 생각을 하시면 되겠으며, 당일 끌어올릴 때는 좋긴 하지만 그 다음에 빠지게 된다면 추세까지 망가뜨릴 수가 있어서 수급 종목을 그 다음에 공략을 할 때는 외국인의 수급에 대한 변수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수급 상위 보시면은 최근에 좀 많이 들어왔던 것들은 피하는 게 맞습니다. 이거는 제가 주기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이 외국인들의 패턴이 잘 변하지 않습니다. 진짜 초대형주 몇 개 제외하고는 이런 중소형주에 외국인들이 가치 투자로 들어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단기간에 빠져야 될 단타 물량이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 다음 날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거래원만 보더라도 답이 쉽게 나옵니다. 그리고 셀트리온 삼형제가 지금 중요한데 지수가 끝까지 올라가기 위해서, 특히 코스닥 지수가 1000포인트 이상까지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 셀트리온의 힘이 필요합니다. 셀트리온 삼형제 보시면 셀트리온 오늘 양봉 5일선 걸쳐서 마감했습니다. 아직까지 강력한 신호는 없지만 어쨌든 5일선에서 마감을 했으며, 그리고 제약이랑 헬스케어 고점을 유지하면서 마감을 했지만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high risk low return입니다. 여기서 올라가면 다행이지만 만약에 내려갔을 때 내가 감수해야 되는 그 손실이 정말 크기 때문에 이것도 얻어갈 것은 리스크에 비해서 적은 편입니다.
리스크 크게 들어갔다면 얻는 것도 많아야 되는데 좀 위험한 자리일 수 있으니까 보유자의 영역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번처럼 하루에 거래대금이 2조 원 정도 나올 기세로 3분당 거래량이 크게 나와서 유지가 된다면은 그날은 또 변동성에 따라서 단기 매매로도 대응을 할 수가 있어서 지금 여러 가지 종목들 보면서 아, 이거는 너무 부담스러워서 못 들어가겠다 싶은 종목들은 엄청난 거래대금이 나올 때만 공략을 하신다면 확실하게 수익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녹십자가 오늘 휘청거렸지만 기관의 강력한 수급으로 인해서 아래꼬리 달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이거 하루 이틀 지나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지나고 나서도 5일선 위를 좀 지켜주게 된다면 그때는 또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 캔들이 떴다는 것 자체가 제가 감당하기 힘든 변동성이 나올 가능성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기관의 수급이 강한 건 좋지만 바로 들어가기에는 무서워서 접근을 못할 것 같습니다. 하루 이틀 더 보고도 주가가 잘 빠지지 않는다면 그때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에 우양도 공략을 했는데 제가 장 마지막에 활용하는 방법이 원래 보고 있던 종목이나 이 조건 검색에서 신고가 근처에 있는 종목들, 그리고 거래량 상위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혹시나 오후장 돼서 한 2시 반부터 주가가 갑자기 수직으로 오른다면 기관의 수급이나 주가가 최고가에서 마감을 해서 시간의 거래에서 급등이 나올 가능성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습관적으로 체크를 해줍니다. 거래량 많은 종목이 황금선 돌파해서 장 마지막까지 갑자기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늘어나는지 저는 이런 상황을 체크합니다. 항상 이거를 찾기도 어렵긴 하지만 정말 자주 나온다 보면 되겠으며, 이렇게 조용하던 종목이 2시 반 넘어서부터 갑자기 거래량이 올라온 상태를 유지하면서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끝까지 올라서 최고가에서 마감을 하거나 갑자기 큰 슈팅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2시 반 넘어서부터는 진짜 매매할 종목이 없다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종목을 이렇게 돌려보다가 갑자기 이 종목이 거래량 올라온 다음에 꾸준한 상승이 나온다면은 그거는 또 시간의 거래까지 연결해서 상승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고점 근처까지 올라왔다가 주가가 장대 음봉이 아닌 뭐 다른 이런 아래 꼬리 달린 캔들 같은 걸로 마감을 한다면은 당연히 며칠 동안 지켜보다가 또 소프트 캠프처럼 반응이 나올 때 공략을 할 수가 있어서 최근에 시장에서 적극적인 반응이 나오는 것들은 분류를 해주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시장이 좋긴 하지만 지금 계속 올라간다고 했을 때 코스피는 삼성전자, 코스닥은 셀트리온 삼형제와 바이오가 유력하기 때문에 이 종목들 추세는 매매를 안 하더라도 꾸준하게 살펴봐야 될 것 같으며, 지금 시장에서 소외가 되어서 거래량이 안 나오는 종목들은 무조건 시장만 믿고 매매하다가 손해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다른 종목 상승할 때 시장에서 소외돼서 거래량이 안 나오는데 차라리 시장이 계속 오른다면 지금 레버리지가 고점 같겠지만 뭐 소외된 종목보다는 훨씬 더 낫습니다. 소외된 종목보다는 훨씬 더 나으며 뭐 이거 고점에 잡기도 어렵다 싶으면은 차라리 시장이 좋으면 좋은 종목들이 매일 번갈아 가면서 나온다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매일 좋은 기회가 나온다는 것 자체에 만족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